이게 다 같은 브랜드 옷이야.
음,
색깔이 다 다양하지.
어,
근데 이게 러셀이라는 브랜드인데 내가 이번에 이거 두 개 빼고는 다 해외에서 산 거고 지금 한국에서는 이렇게 한 벌 한 벌 구하려고 하면은 꽤 가격이 많이 나간단 말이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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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런 후드지옷 있잖아. 이런 거 색깔 좀 나가는 거.
음,
근데 이게 멕시코 거긴 한데 난 근데 이거를 미국 건 줄 알고 샀거든?
음, 음.
근데 멕시코였어.
멕시코.
어, 그건 난 라지인 줄 알고 샀거든?
<laughs>
2X large였어. 그러니까 아니, 여러모로 사기를 당한 건데 이게 딱 이렇게 뭐지?
뭐 하나 제대로 맞는 게 없네? 어,
태그을 딱 보면은 여기 어차피 나라가 나온단 말이지.
음, 어,
그래서 이번에 약간 여기 브랜드에 딱 내가 원래 꽂혀 있었다가 최근에는 좀 그냥 별 생각 없었긴 했는데 그래서 좀 사왔거든.
어,
여기가 이거 브랜드가 나라마다 원래 특징 틀리고 옷마다 좀 특징 틀린데 난 일단 이게 제일 마음에 들거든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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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게 2X 라지인데 입어보면 이거 이번에 히로시마 갈 때 입으려고 이 바지에다가 딱 이쁘지 않아?
음. 괜찮아.
이게 원래 라지에서 엑스라지 살라 했는데 좀 크긴 하거든.
음,
크긴 한데 이거 귀엽지? 이렇게 여기 브랜드 특징이 이쪽에 택이 있어.
어, 음,
그러니까 딱 이렇게 입으면은 여기 택이 튀어나오는 게 좀 포인트란 말이야.
음, 음,
완전 병아리.
음, <laughs>
이게 외국 래퍼들이 많이 입어가지고 입는데 내가 지금 살을 81kg까지 뺐단 말이지.
어, 어,
이게 2X 라지는 약간 이 정도 핏 좀 커.
음,
근데 기장이 그렇게 안 길어가지고 이게 이쁜 거야.
음, 음, 어,
보통 다른 옷들은 2X 라지면은 기장이 막 길단 말이야.
음,
그러니까 멋이 없는데 여기 브랜드는 기장이 좀 짧아.
음,
얘는 일단 2X 라지고 그 다음에 이것도 2X 라지인데 이거는 미국 거야.
어, 어, 미국 거?
이거는 Made in USA라고 써져 있어.
어, 어, 아, 음, 음, 어,
여기에 USA라고 이렇게 적혀 있거든. 근데 일본에서 산 거고 택도 일본어가 적혀 있어. 내가 이번에 삿포로 갔을 때 샀던 거라서 아마 그 영상을 본 사람들은 봤을 건데 이거는 근데 확실히 USA가 다른 애들에 비해서 재질이 훨씬 좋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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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완전 엄청 부드러워.
오, 오, 어, 부드러운데?
그치, 그치. 근데 이걸 내가 일본에서 샀을 때 이건 이제 프로 라인이라고 있나봐.
어,
나 잘 모르겠어. 그러니까 난 이거에 대해서 잘 몰라.
음,
좀 모르는데 그냥 순전히 옷만 보고 얘기하는 건데 이게 한 2만 원 주고 산 거거든?
어, 응.
근데 이거를 지금 한국에서 살려면 이것도 막 5만 원 해. 근데 얘는 여기에 택이 없지, 아까처럼.
5만, 어. 어.
얘는 그냥 이렇게 로고가 있단 말이야.
응.
이것보다는 저렇게 주머니랑 아래쪽에 택 붙어 있는 게 좀 더 비싸.
응. 음.
그래서 얘는 그렇게 안 비싸긴 한데 색이 그냥 이뻐서.
어.
솔직히 하늘 색깔 많이 안 입잖아.
음. 그치?
보통 이런 색깔 있는 색들 요새 사람들 많이 안 사니까 이거는 샀는데, 이거는 내가 삿포로에서 샀던 영상이 따로 있어가지고.
응.
아, 그리고 이거는 아까 이거는 내가 그 이베이라는 사이트가 있어, 해외.
응. 어, 어.
거기서 45달러를 주고 산 거야. 거의 7만 원 넘는 돈이지.
응. 응.
배송비 빼고. 그 다음에 이쁜 게 이번에 이거 갈색.
응. 응.
갈색은 좀 나름 귀한 편이야. 한국에서 갈색은 되게 비싸.
어. 어.
특히 미국 거면은.
아, 그래? 응.
그리고 얘네가 진짜 특이한 게 있어. 봐봐.
어.
여기 보통 후드티 넣는 끈 있지.
응. 어.
여기 없지.
어. 뭐야?
여기 있어.
응.
근데 내가 이 옷을 입었을 때 원래 끈이 있었는데 내가 뺀 거야.
어.
근데 어 뭐야, 뭐 이상하잖아.
어.
어 뭐야 이거. 근데 이게 짝퉁일 수가 없거든.
어.
어 뭐지 하고 내가 봤어.
어.
얘를 봤는데 얘도 여기에 있잖아.
어.
근데 여기에 있더라?
아, 걔는?
그치? 그러니까 원래 이 브랜드가 후드 끈이 안쪽으로 돼서 바깥쪽으로 되게끔 돼 있나 봐.
어. 어. 어.
이거는 또 확실히 조금 좀 더 핏해.
어. 음.
근데 작진 않잖아.
어.
이것도 진짜 이쁜 것 같아. 이거는 딱 짧아. 확실히 아까보다는 좀 타이트해 보이지.
그렇네. 약간, 음.
저건 엄청 커 보였는데 이거 완전 취향이야. 누구는 이게 작아 보인다 그러고 누구는 이게 딱 맞다고도 얘기를 하는데, 이거는 내가 후드끈으로 만든 목걸이야.
음. 어. <laughs>
<laughs> 이거는 그냥 주머니 넣어놓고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입어도 딱 이쁘더라고.
음. 음.
이거 주머니 이게 뭐 후드 풀어도 지퍼 안 해도 이쁘지만은 그냥 색이 이뻐.
어.
근데 얘는 또 틀려, 나라가.
음. 음. 아, 나라가 또 틀려?
얘는 나라가 색이 또 틀린데, 아예 나라는 같네.
음.
얘는 멕시코는 같은데 드라이 파워라고도 적혀있어.
음. 어.
아까랑 택이 틀려, 이거랑.
음.
그래서 좀 재질이 좀 틀린가 봐, 아무래도. 얘도 멕시코야. 그러니까 여기 브랜드가 너 맨투맨 같은 거 있잖아.
음. 음. 어.
그 맨투맨의 거의 시초가 여기야.
아, 맨투맨이 좋아?
거의가 아니라 맨투맨 시초가 여기야.
어. 음.
맨투맨을 여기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. 틀리면 이제 뭐 쌀만 먹으면 되는 거지.
오케이.
이건 이제 내가 한국에서 배달시켰는데 그 네이버에서 찾았거든?
음. 음.
근데 4만 원에 샀어.
어.
러셀 후드지고 비싸단 말이야. 그러니까 무조건 여기 택이 있는데
어.
그 색깔이 무난하면 원래 비싸.
음.
막 요새 10만 원 주고 사야 돼.
어.
근데 얘는 여기에 뭐가 적혀 있잖아. 여기 뭐가 적혀 있으면 더 싸.
음. 음.
왜냐하면 우리나라로 치면 여기에 귀뚜라미 보일러가 적혀 있어.
<laughs> 어.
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막 잠바 입었어. 근데 거기에 막 영어로 막 졸라 멋있게 적혀 있어.
어. 어.
근데 그 외국인들이 딱 봤을 때는 여기 귀뚜라미 보일러라고 적혀 있는 그 어쩔 수 없는 그 예를 들면 나로 치면 이제 코스트코라고 적혀 있어.
음. 아, 걔네 입장에서는? 어. 음.
이제 우리가 봤을 땐 모르잖아. 어, 영어다. 이렇게 샀는데 걔네들이 봤을 때는 그냥 회사 그런 느낌인 거지.
그치? 어. 음. 어.
그리고 내가 조금 특이한 걸 산 게
어.
이건 내가
어.
20달러에 샀거든?
어.
20달러면 되게 싸단 말이지?
어.
얘는 목택이 없어. 그러니까 택을 뗐나 봐.
음. 음.
왜 보면 빵꾸 뚫려 있어. 목 부분이 빵꾸가 뚫려 있어, 여기가 이렇게.
<laughs> 어. 어.
근데 이거뿐만이 아니라 얘는 후드가 떼져 있어.
어.
그치?
어.
근데 여기 어쨌든 이건 달려 있잖아.
음.
그리고 여기에 손에도 구멍이 뚫려 있어.
음. 어, 보여.
그리고 딱 옷을 보면은
음.
이렇게 햇빛이 다래진 것처럼 색깔이 바뀌어 있단 말이야.
어.
그러니까 진짜 빈티지야. 그래서 난 이거는 딱 옷을 사면 무조건 빨아야겠다.
어. 어.
분명 똥구렁내가 날 거다 생각했거든.
<laughs>
근데 생각보다 아무 냄새가 안 나. <laughs> 그래서 생각보다 다행히 처음 받았을 때는 향기가 나더라.
진성 빈티지.
근데 이것도 아마 라지 사이즈인 것 같아.
어. 음.
그래서 내가 약간 이런 거 사고 싶었거든. 초록 색깔?
음.
근데 초록 색깔도 진짜 막 졸라 비싸. 초록 색깔 살려면 10만 원, 20만 원 그냥 넘어가.
음. 어. 음.
얘는 완전 낡았잖아.
음.
막 작아 보여? 그렇게 작아 보이지 않지?
어. 충분해 보이는데?
딱 그냥 맞아.
그죠? 어.
아니 티셔츠 안 입었으면 더 맞는데.
음.
그래서 이거는 이런 색깔이 없으니까 사실 초록 색깔 많이 안 입잖아.
그치? 음.
나도 초록 색깔 옷은 없으니까.
음.
이거 후드가 떼져가지고 오히려 이뻐.
음.
이건 나밖에 없으니까 사실. 후드 떼면 되는 건데 색깔도 완전 다 바래가지고 원래 이 색깔이 아니야.
음.
그래서 근데 이거는 20달러에 주고 샀으니까 잘 입어야지 뭐. 그래서 일본 갈 때 이것도 입을까 하다가 너무 후드티만 입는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는 아직 아마 그것도 또 찍어야 돼.
<laughs> 야, 어차피 일본 간데 약간 남았으니까. 그렇죠.
일본 가기 전에 에필로그 하나 또 찍어야 돼가지고. 이거는
음.
눈으로 봐도 다 찢어져 있어.
이건 이쪽으로 봐도 다 찢어져 있는데 지금?
그치? 페인트 막 묻어 있고.
어. 어.
그래서 얘도 택이 있는데 얘도 멕시코야.
음.
난 USA가 하나밖에 없는 거야.
어.
<laughs> 얘는 이제 맨투맨이잖아?
<laughs> 어.
Sweatshirt라고 얘기를 하는데 얘는 여기 달려있어. 이것도.
음.
이게 있으면은 다들 좋아해.
어.
이게 있어야 이쁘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.
음. 어.
이것도 라지야? 야, 살 빼기 진짜 잘했다. 살 안 뺐으면 못 입었어.
일본 갔다 와서 다시 살찌는 거 아니지?
일본 갔다 오면 더 빼야지.
그치.
이것도 딱 맞아.
어?
이거 이쁘지?
어.
괜찮아?
괜찮은데?
괜찮아 보여?
응.
뽀뽀하고 싶어?
저 잠시만 영상 좀 끌게요, 님들.
<laughs> 괜찮아 지금?
<laughs> 어, 괜찮은데?
오, 이쁜데?
야, 괜찮아. 야, 이거 끝나고 내가 사진 한번 찍어줄게.
괜찮지?
일단 찍어봐.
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진짜 이쁘다.
어.
그래서 얘도 그냥 뭐 너무 더러워가지고 그게 진짜 매력이야.
응.
얘도 엄청 싸게 샀던 것 같은데 한 20달러?
응.
그러니까 이거 2만 원에 뭐 4만 원, 2만 원 거의 그 정도 급으로 산 거라서 한국에서 샀으면은 진짜 거의 막 30만 원 줬어야 돼.
응. 어. 어.
물론 이게 USA가 아니니까 더 싸게 살 수 있었겠지만은 색깔이 아무래도 귀하고 아무것도 없으면은 더 비싸더라고.
응. 응. 음.
그래서 나는 전부 이베이에 샀어. 이지 옷 영상이 이번에 <laughs> 카니에 웨스트가 내한을 오면서 조회수 떡상했더라고.
어. 어. 어.
나도 이거 후드집업을 샀거든?
어.
근데 이게 사람들이 사이즈 때문에 또 보러 와가지고 한 조회수가 한 4천인, 아니 2천인가 더 올랐더라.
음. 어.
그래서 이거는 3사이즈인데 한국에서만 판 거야.
음.
이거 시즌 10이라고 적혀 있는 거고 뒤에는 코리아라고 적혀 있고 이거 핏 자체 이건 약간 옛날 미군 옷을 좀 오마주한 건데 3사이즈인데 막 커 보이진 않잖아.
오. 어. 어. 코리아. 어. 음. 음.
그치? 근데 옆엔 넓고 여긴 짧아가지고 다리는 길어 보이게.
음.
이게 약간 미국 애들이 원하는 핏이야.
어.
딱 그런 느낌. 하고 이제 아, 나 그거만 찍어.
어.
너가 저기서
비 오는 것 같은데? 소리 들리잖아, 지금.
기준아, 꺼 가자.
비 온대?